안녕하세요. 고운손입니다. 고운손 센터가 이번에 국민의료보험공단에서 RFID태그 최우수 기관으로 뽑혀 상을 받게 되었어요. 원래는 본부에서 시상식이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두 번이나 연기돼서 결국 취소가 되었어요. 대신에 택배로 상장과 선물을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처음으로 언박싱이란 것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언박싱이란 말이 뭔지도 처음 알았는데 박스 까는 걸 언박싱이라고 한다고 하네요. 선물도 있다고 했는데 네, 선물이 있네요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표창장
고운손 방문요양센터 주식회사 대표 이은하. 귀 기관은 재가급여 전자관리 시스템 활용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노인 장기 요양보험의 건전한 청구 문화 정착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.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 국민건강보험공단 이사장.
김용익. 그 내용에 보면 많이 생소하실 거예요. 옛날에는 수기로 요양보호사 출퇴근 기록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 일부 요양사들이 기록을 속이는 경우가 있었어요. 그리고 보호자분들도 어르신들과 늘 함께 있는 게 아니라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를 시간 맞춰 잘 오시나 서비스를 잘 하시나 궁금하시기도 했겠죠. 또 공단에서 어르신들 서비스하는 금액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지원해 주다 보니 나라 돈이 잘 쓰여지는지도 중요하겠지요. 그런 여러 가지 이유에서 rfid태그라는 것을 찍게 되었어요. 매일 서비스할 때 그때마다 출근과 퇴근 시간에 요양보호사의 폰으로 태그를 찍게 되는 겁니다. 몇 년 전만 해도 전국적으로 태그 달성률이 평균 칠십 퍼센트도 안 됐어요. 고운손도 처음엔 태그 관리가 많이 힘들었고요. 고운손은 유별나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어요. 그럼에도 정직과 성실이 최고라는 그 신념을 밀고 나갔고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도 마음을 다해 주셔서 현재 팔십 명 어르신 중 안 찍는 요양선생님이 한 분도 없고요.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찍고 있어요. 앞서 말씀드렸듯이 태그는 정직과 성실에 직결되는 문제이기도 하지만 한편 어르신들을 체계적으로 모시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. 태그 안에는 어르신 댁에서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어떤 서비스를 하는지, 어르신의 상태가 어떤지 등이 담겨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태그 안에는 주로 신체 서비스가 몇 분, 인지 서비스가 몇 분, 정서, 가사 서비스가 몇 분 등을 제공했는지 알 수 있고, 특이사항란에 내용을 쓰게 되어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 어르신의 오늘 상태가 어떤지 대략적이나마 알 수 있습니다. 특이사항이 생기면 요양선생님과 확인 후 보호자와 상의하여 해결하기도 하고 어르신 서비스를 어느 쪽을 늘리거나 줄일지 파악하기도 합니다.
옛날에 수기로 기록지를 작성할 때는 한 달에 한 번 마지막 날에 센터로 갖다 줬기 때문에 받고 나서야 확인이 가능했어요. 태그로 기록지를 작성할 때는 바로바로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어르신의 상태를 좀 더 빨리 알 수 있고 맞게, 그거에 맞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. 태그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, 표창장과 같이 온 선물이 뭔지 궁금하네요. 한번 열어볼까요? 그 무선 그 블루투스 스피커네요. 스피커면서 시, 시계까지 같이 있어요. 또 하나 한번 보면 이런 상자가 들어있네요. 음, 이건 뭐죠? 말랑말랑 아시죠? 손세정제 비누. 코로나 때문에 깨끗하게 씻고 소독하라고 주셨나 봐요. 센스 있으신데요. 그리고 말씀대로 손소독제입니다. 이걸 가지고 저희 선생님들하고 잘 깨끗하게 씻고 쓰겠습니다. 이렇게 고운손이 알에프아이디 태그 최우수 기관으로 뽑혀서 상도 받고 선물도 받아보니 정말 기분 좋습니다. 앞으로 더욱 거짓됨 없이 성실하게 투명하게 멋진 질 좋은 서비스를 하는 그런 고운손 센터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